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김민재 선수의 FC 바이에른 뮌헨이 오늘 새벽에 있었던 UEFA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대량 득점을 통해 엄청난 대승을 거두면서 챔피언스리그 16강 진출 가능성을 상당히 높이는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고, 그 과정에서 바이에른 뮌헨의 괴물 센터백 김민재 선수는 상대를 완전히 지워버리는 철벽 모드 수비로 팀의 승리에 큰 기여를 해냈는데, 그동안 김민재 선수를 크게 인정하지 않았던 바이에른 뮌헨 현지 팬들과 독일 현지 매체들은 김민재 선수에 대해 달라진 평가와 반응들을 보이고 있고, 김민재 선수에 대한 빌트지의 억까에 대해서도 정말 엄청난 분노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FC 바이에른 뮌헨은 오늘 새벽에 있었던 2024-25 시즌 UEFA 챔피언스리그 리그 페이즈 6차전에서 샤흐타르 도네츠크를 상대로 경기를 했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 FC 바이에른 뮌헨은 샤흐타르 도네츠크를 상대로 역시나 객관적인 전력상 큰 차이를 가지고 있는 팀인 만큼 상당히 많은 양의 볼 소유권을 가지고 가면서 기본적으로는 바이에른 뮌헨이 주도권을 가지고 갔고, 양팀은 전반전 45분 동안 볼 점유율이 6대4가 넘어갈 정도로 바이에른 뮌헨이 볼 소유권에 있어서 그야말로 압도적인 스탯을 기록했고, 슈팅 숫자는 무려 12대 3이라는 수치가 나올 정도로 이번 경기는 역시 예상대로 바이에른 뮌헨이 확실한 우위를 잡는 경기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이에른 뮌헨은 12번의 슈팅 시도 중 유효 슈팅을 단 3개밖에 가져가지 못할 정도로 골 결정력에 있어서는 상당히 아쉬운 경기를 했고, 샤흐타르 역시 독일로 먼 원정 경기를 떠나온 것 치고는 공격수들이 상당히 날렵한 폼을 보여주면서 계속해서 바이에른 뮌헨을 위협했는데, 결국 전반전 4분 샤흐타르 도네츠크의 공격수 케빈 선수가 요즘 최고의 폼을 보여주고 있는 김민재 선수를 상대로 슈팅 각도를 만들어 빠른 타이밍으로 슈팅을 날렸고, 이것을 다니엘 페레츠 골키퍼가 결코 막을 수 없는 골문 구석으로 꽂혀버리면서 바이에른 뮌헨은 예상치 못한 일격을 맞으면서 이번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물론 샤흐타르 도네츠크의 이번 경기 득점은 김민재 선수가 케빈 선수의 순간적인 드리블을 막지 못했다는 부분에서 김민재 선수가 케빈 선수에게 1대1에서 패배한 장면이긴 하지만, 1차적으로는 라이트백 포지션으로 출전한 콘라드 라이머 선수가 너무나도 과도한 오버래핑으로 인해 자리를 비운 상태였고, 김민재 선수는 이 장면이 시작될 때부터 자리를 잡은 상태가 아닌 공간으로 침투한 케빈 선수를 커버하기 위한 스프린트를 해야만 했기 때문에 애초에 김민재 선수에게는 불리한 싸움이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김민재 선수는 이 장면 하나를 제외하면 그야말로 무결점의 완벽한 경기를 했다고 할 수가 있는데, 역시나 김민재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도 후방 수비를 지키는 데 있어 특유의 빠른 스피드와 예측 수비를 통한 사전 차단으로 엄청난 활약을 펼쳤는데요. 김민재 선수는 전반전 초반부터 튀어나와서 차단하는 수비를 통해 상대 위험 지역에서 턴오버를 이끌어내면서 공격적인 찬스 메이킹을 해냈고, 전반전 14분에는 올렉산드르 주브코우 선수가 롱패스를 받아 측면 돌파를 시도를 했지만 김민재 선수와의 1대1 경합에서 완패를 했습니다. 그리고 42분에도 김민재 선수는 주브코우 선수가 좀 더 유리한 포지션을 점했음에도 다리로 긁어내는 수비를 통해 볼을 빼앗아내는 등 이번 경기에서도 역시 1대1 대인방어 능력에 있어서는 상대 공격수를 압살하는 능력을 보여주면서 샤흐타르 공격진을 씹어먹었습니다. 물론 김민재 선수는 경기 초반 케빈 선수와 1대1에서는 패배를 하면서 실점을 내주긴 했지만, 앞서 언급했듯이 애초에 김민재 선수가 자리를 잡은 상태가 아닌 따라가는 상황, 즉 불리한 위치에서의 패배였기 때문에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김민재 선수의 커버나 경합이 역시나 압도적인 폼을 보여줬다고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86분 김민재 선수는 또다시 샤흐타르의 진영에서 공격으로 전환되려고 하는 볼을 차단을 해내면서 마이클 올리세 선수에게 볼을 내줬고, 이 장면이 자말 무시알라 선수의 네 번째 골로 연결이 되면서 김민재 선수는 뛰어난 수비력은 물론 공격에 있어서도 골 기점으로 관여를 해냈습니다. 그리고 김민재 선수가 만들어낸 자말 무시알라 선수의 이 골은 샤흐타르 도네츠크의 의지를 완전히 꺾어버리는 계기가 되는데, 바이에른 뮌헨은 후반전 추가 시간 마이클 올리세 선수가 전의가 상실된 샤흐타르 수비진을 혼자서 털어버리는 원맨쇼로 득점을 터뜨렸고, UEFA 챔피언스리그 리그 phase 6차전 샤흐타르 도네츠크와의 이번 경기를 5대1이라는 정말 엄청난 대승으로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김민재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득점을 포함해 역시나 미쳐버린 경합 승률과 수비 스탯들을 쌓았고 평점 7점대의 정말 높은 평가와 함께 이번 경기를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정말 이번 경기는 김민재 선수의 공수 양면에서의 장점을 모두 확인을 할 수가 있었던 역시나 김민재 선수의 또 한 번의 굉장히 좋은 내용의 경기였고, 지난 경기에 이어 이번 경기에서도 김민재 선수의 퍼포먼스는 그야말로 압도적이고 파괴적인 수준에 미친 경기력이었는데요. 하지만 어처구니 없게도 독일의 빌트지에서는 김민재 선수의 이번 경기 활약에 대한 평점을 무려 4점이라는 굉장히 부진한 성적으로 평가를 남겼는데, 바이에른 뮌헨의 현지 팬들은 빌트지에 대해서도 엄청난 분노를 드러냈습니다. 김민재 4점은 그냥 인종차별이다. 김민재와 다요 우파메카노가 도대체 무엇을 했나? 그들은 괜찮은 수비를 했는데 평점 4점 3점을 받았네. 김민재가 4점이라고? 김민재와 다요 우파메카노는 얼마나 오랫동안 괴롭혀야 하는 거냐? 김민재랑 하파엘 게레이루는 평점 3점은 받아야 한다. 우리 센터백들에게 반하는 이런 의견은 범죄적이다. 실점의 빌미를 제공한 콘라드 라이머는 2점을 얻었지만 김민재는 4점, 김민재는 경기 내내 탄탄했다. 득점 외에도 콘라드 라이머는 탄탄한 경기를 펼쳤고 심지어 골까지 넣어서 2점을 받을 만하다. 하지만 김민재의 평점 4점은 전형적인 빌트지의 인종차별이다. 레온 고레츠카의 3점은 더 큰 문제다. 골을 허용한 것은 콘라드 라이머의 실수였는데 김민재가 처벌을 받았다. 다요 우파메카노가 김민재의 포지션이었다면 사람들은 김민재가 경합에서 이기지 못해서 그런 거야 라고 말하며 오히려 김민재를 비난했을 것이다. 그가 어디에 있든 김민재는 항상 비난을 받는다. 이 말을 하는 것은 지겹지만 빌트지는 그냥 인종차별주의자일 뿐이다. 김민재가 4점이라니 그는 오늘 밤 괜찮았다. 등등 많은 바이에른 뮌헨 팬들이 빌트지를 비난하면서 김민재 선수에 대한 평점이 크게 잘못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정말 이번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의 활약은 공격과 수비에서 완벽에 가까운 절정의 폼을 보여줬기 때문에 김민재 선수가 평점 3점을 받았다는 것은 아무리 생각해도 납득하기가 힘든 점수가 아닐까 싶은데요. 빌트지에서는 왜 이렇게 김민재 선수에 대해 납득이 안 갈 만한 평가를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인지 모르겠고, 김민재 선수가 실력으로 빌트지의 평가를 완벽하게 뒤집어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